네, 저희는 지금 핀까지 거리가 한 이십 미터 정도 되고 오른발보다 왼발이 살짝 높아 있는 이런 상황에 나와 있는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좀 레슨을 받고 싶다고 하셨어요.
네네.
뭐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기본 평지보다는 경사가 있는 쪽에 아무래도 미스샷이 확률이 더 높아지다 보니까는 실수를 좀 많이 하는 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예, 집중하게 됐죠.
네. 네. 음, 네. 지금 뭐 경사가 아주 심하진 않지만 조금 오른발보다는 왼발이 높은 상황을 원하셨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근데 반대적인 왼발보다 오른쪽이 높은 상황보다 지금 상황이 조금 더 어려우세요.
네네. 네네.
네. 미스샷이 나면 주로 어떤 미스샷이 많이 나나요?
미스는 주로 이제 뒤를 많이 때리는 편이죠. 여기는 예, 뒷땅이라고 하는 <laughs> 예, 뒤를 많이 때리는 편입니다.
뒷땅. 네네. 음, 네.
<laughs>
그럼 일단 어떻게 먼저 샷을 하시는지 보고 레슨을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먼저 치는 몇 개 한번 쳐보세요. 네, 치는 걸 보고 말씀드릴게요.
아, 네.
네, 계속 쳐보세요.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됐습니다. 더 안 봐도 될 것 같고요. 어, 아마 먼저 팩트를 전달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골프에 있어서 결과가 중요한가요? 아니면은 폼이 중요한가요?
결과적이죠. <laughs> 아무래도 스코어가 있다 보니.
결과죠.
네.
근데 제가 이 질문을 왜 했냐? 지금 하고 있는 어프로치의 스윙은요, 결과를 보기 위한 스윙이 아니라 멋내기 스윙이에요. 알고 계세요?
네, 그 부분 좀 약간은 <laughs> 네, 인정합니다.
인정하세요? 네, 우리가 숏게임 특집이기 때문에 지금 큰 샷은 보지 못했지만 연습 스윙 자체에서부터 아, 이분은 약간 멋내기 골프를 하시는 분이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었고 그 연습 스윙이 바로 샷에서 결과로 이어졌어요. 네, 뭔가 스윙하는 모습이 이 정확하게 내가 헤드의 무게를 임팩트를 던지기 위한 탁, 탁의 느낌이 아니라 너무 많은 멋진 스윙들을 많이 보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뭔가 폼을 슉, 슉 했다가 공에 가면은 전혀 상관없는 포덕. 네. 그렇기 때문에 정상적인 스윙을 하면 자연스럽게 멋있어지는 거지 멋부리기로 가면은 결과는 좋아질 수가 없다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얘기인지 이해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일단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고요. 지금 스윙에서는 큰 문제가 없는데 가장 큰 문제는 어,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서 이쪽에서 한번 보세요. 어프로치는 뭔가 딱 경직이 돼서 딱딱하게 고정이 된 상태로 로봇처럼 탁, 탁 이렇게 되는 게 아닌데 연습 스윙을 할 때는 되게 로봇처럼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요. 헤드업도 같이 동시에 탁, 탁 일정하게 하면서. 근데 정작 공 앞에 가서는 어떤 식으로 하시냐면 한 번은 손목을 쓰면서 약간 툭 떨어지는 스타일로 하고, 또 한 번은 처음에 연습 중에 했던 것처럼 정말 로봇처럼 그냥 탁 이렇게 되다 보니까 헤드의 무게가 없으니까 공에 전달되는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공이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들어가는 거예요. 어프로치 스윙할 때는 최대한 몸에 있는 힘을 좀 다 가볍게 빼고 이 헤드의 무게를 내 손으로 느껴야 돼요. 손으로 무게를 느낀 상태에서 스윙을 하면은 이게 헤드가 바닥에 탁 자연스럽게 이렇게 떨어지면서 스윙이 돼야 되는데, 지금 하고 있는 스윙은 뭔가 되게 로봇 같지 않나요?
네. <laughs> 약간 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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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이에요. 네, 다음 다시 들어와 보시고요. 먼저 연습 스윙을 한번 해보는데 좀 팔이랑 좀 힘을 빼고요. 어, 그립 잡은 상태에서 헤드의 무게를 좀 느껴보세요. 자, 네, 그쵸. 그렇게 헤드 무게 느끼고, 어, 좋아요. 자, 저 한번 보세요. 머리는 지금 연습 스윙 할 때 보면은 몸이 돌아갈 때 머리도 같이 계속 이렇게 같이 가요. 같이 가는 게 아니라 스윙은 어프로치 스윙 끝나고 그 다음에 시선 돌리고, 이게 연습 스윙 할 때부터 이렇게 이렇게 같이 가잖아요. 그럼 공 앞에 가서는 또 이렇게 헤드업을 이렇게 돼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스윙 다 끝낸 다음에 시선 턴. 네, 그쵸. 헤드 무게 느끼고, 그쵸. 그런 느낌으로 돌아야 되는 거예요. 그쵸. 네, 한번 쳐볼까요? 그쵸. 좋다. 지금 임팩트 딱 들어가는 느낌 어떠셨어요?
음. 소리가 청하는 소리가 나는 듯한 그런 느낌? 네네.
그쵸?
네네.
네. 조금 전에 우리 어프로치 했을 때 첫 번째 공이랑 뭐 비슷하게 가긴 했지만 뭔가 힘으로 해서 더덕 하면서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라 지금은 헤드의 무게를 공이 찰싹해서 맞아서 나간 거예요.
네네. 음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한 번 다시 해볼게요. 그쵸. 어, 한 번 다시. 아, 그래도 어느 정도 핸디캡이 되셔서 그런지 몰라도 그 힘을 뺀다는 거를 빨리 좀 이해를 하셨네요. 그치. 그치. 좋아요. 오, 나이스. 네, 한번 다시.
지금은 제가 알려드린 것과 원래 했던 거에 약간 중간점. 근데 지금 <laughs> 몸에 힘 빼는 것보다 지금 더 힘든 게 얘예요, 얘. 머리, 머리. 그러니까 너무나 오랫동안 연습 스윙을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제가 공을 보자고 하니까 얘가 안 나가. <laughs> 그죠? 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리듬을 하나, 둘. 하나는 돌고 둘은 머리. 하나, 둘. 하나, 둘. 근데 이게 지금 알려드리는 어프로치에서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샷이 퍼팅도 마찬가지고요. 퍼팅도 치고 돌아야 되는데 대부분 이런 식으로 되다가 이렇게 헤드업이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출연자분뿐만이 아니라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도 이 시선을 고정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셔야 돼요. 제가 지금 연습 스윙이지만 자꾸 머리 도는 거를 더 공을 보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 레슨을 하는 그 많은 프로들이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공 보고 치세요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왜 계속 프로들이 공 보고 치라고 할까요?
음, 정확한 컨택을 시키기 위한 그래도 아마추어한테는 최선의 방법이지 않나 싶은 생각입니다.
네.
네네.
그쵸.
네네.
그거, 그건 맞아요. 맞는 말인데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몸의 축이 정확하게 잡혀 있어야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근데 몸의 축을 잡아주는 건 어떻게 보면 내 몸 중심에 위치한 척추예요. 그죠?
네네.
척추가 중심이 돼서 내 몸이 돌고 돌아가는데, 만약에 제가 <laughs> 레슨을 하는데 공 보고 치세요, 머리 잡으세요가 아니라 척추를 잡고 치세요 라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죠.
네, <laughs> 조금 약간 느낌이 다르니까요.
그죠? 아니 어떻게 어떻게 척추를 잡고 어떻게 스윙을 하라는 거지?
<laughs>
이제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척추와 연결돼 있는 게 머리예요.
네,
머리이기 때문에 머리 잡고 치세요, 공 보고 치세요 하면은 공을 보기 위해서는 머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몸이 고정이 된 상태에서 턴이 돼요. 그럼 척추 위치도 고정이 돼 있겠죠?
네네.
근데 만약에 헤드업이 돼서 머리가 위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앞으로 나가게 되면은 올라가도 축이 무너지고 앞으로 나가도 중심축이 무너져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프로들이 가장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게 척추를 잡고 치세요. <laughs> 척추를 고정하세요가 아니라 머리 잡고 치세요, 공 보고 치세요예요. 근데 지금 연습 스윙 때 계속 너무 일정하게 헤드업을. 네. 그러니까 지금 어프로치에서 힘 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시선.
네네.
치고 돌고. 근데 워낙에 이렇게 했다 보니까 지금 공을 보려니까 얘가 안 나가잖아요.
네네.
요게 연습이 돼야 돼요. 지금 한번 연습 스윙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그쵸. 헤드 무게 느끼고. 그쵸.
좋다. 지금요, 아마 나중에 방송으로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 처음에 본인이 했던 스윙이랑 지금 힘이 빠지고 시선이 정확하게 돌아가는 요 스윙의 느낌이, 아까는 제가 분명히 멋내기 스윙이라 그랬잖아요.
아, 네.
그죠? 근데 지금 제가 멋내기 스윙과 결과가 좋은 스윙 중에 뭐가 더 좋을까요? 했을 때 결과요 라고 하셨는데 본인은 정작 멋내기라고 하셨어요.
네.
근데 지금 이 스윙은 결과가 좋은 스윙이 된 거예요. 뭐 어떻게 스윙할 때 느낌은 좀 어떠셨어요?
어, 기존에는 약간 이제 저도 힘을 뺀다라고 이제 많이 듣고, 그다음에 시선 고정, 머리 고정 요 부분, 그다음에 뭐 척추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사는 이제 그런 부분에 이제 이론상으로는 많이 접해가지고서 알고는 있지만은 이제 실제 연습장에서 매트 위에서 치는 거랑 나와서 치는 거랑 또 많이 느낌이 다르니까 거기서 오는 이질감이 이제 또 실질적으로 <laughs> 가장 큰 영향을 발휘하는 것 같고요.
음. 네네. 네. 음. 음.
지금은 아마 지금은 처음보다는 지금 레슨 한설희 프로님이 알려주신 대로 이제 해가지고서 느끼는 건 가장 큰 몸에 이제 순간이지만 그래도 가장 크게 느끼는 것 같은 경우는 컨택의 느낌이 좀 달라졌어요.
음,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공을 맞을 때 그전에 이제 흔히들 말하는 뭉갠다라는 표현이 이게 이제 그런 식으로 약간은 그냥 거리를 위한 이제 그런 스윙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부드럽게 뭐 힘이 좀 빠지는 듯한, 더 빠지는 듯한 느낌으로 해가지고서 컨택이 되면은 소리부터가 이제 스윗 스팟에 맞으면서 이제 청한 느낌, 소리가 챙 하는 이런, 퉁 하는 이런 느낌이 확실히, 예, 좋아지는 것
음. 네네네네. 음. 네. 음. 네. 네, 맞아요. 네. 지금 제가 이 기본에 대한 걸 알려드린 거는 모든 어떤 샷이든 기본이 완벽하게 만들어져야 다른 샷들도 응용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지금처럼 로봇 같은 스윙을 하셨기 때문에 왼발이 높은 상황에서는 아마 더 이렇게 했다가 더 띵! 이렇게 하면서 뒷땅이 날 수밖에 없어요.
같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스윙에서는 정확하게 탁 갖다 주면은 공은 정확히가 맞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헤드 무게를 느끼고 시선을 고정해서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어, 예.
네, 네, 연습하실 거죠?
큰 도움입니다. 어, 당연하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